네, 안녕하십니까. 아트정입니다. 네, 오늘 등반할 산은 평택의 송탄 쪽에 위치한 부락산. 네, 동네 뒷동산 수준에 가까운 산인데 현재 위치가 길고요. 육각정, 팔각정을 지나서 부락산 정상까지 1시간 내외 등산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가벼운 둘레길이라 편안하게 다녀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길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볏짚인가요 이게? 둘레길이라 그런지 원만한 산세를 나타내고 있네요. 여기까지는 계속 완만하지만 어쨌든 경사가 있는 길입니다. 부락산 정상까지 1.3km 남았는데요. 출발한 지 10분도 안 됐습니다. 아직 아주 가벼운 산인 거죠. 네. 첫 번째 목적지인 팔각정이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팔각형 모양의 팔각정입니다. 팔각형, 여기서 밥을 먹어도 되긴 하겠네요. 불만 안 피우면 되겠습니다. 네, 부락산 정상 800m 남았는데요. 인도 찾아보니까 특이하게 <laughs> 부락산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울이, 예, 있는 게 되게 특이합니다. 송탄에 위치한 부락산 정상 올라왔는데 해발 150.5m, 굉장히 낮은 동네 뒷동산이죠. 달려라 하니가 달려서 잘 온 것 같습니다. 네, 뭐 아이들과 함께 등산하기 좋고요. 일단 뭐 산세가 원만합니다. 뭐 동네 가벼운 뒷동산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운동화 신고 오셔도 될 것 같고요. 쓰레빠 신고 오셔도 가능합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물 한 잔 정도 들고 오셔도 되고. 네.
아, 그렇죠. 네. 뭐 송탄을 온 김에 송탄에 맛있는 부대찌개를 달려라 하님과 함께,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맛있겠죠? 네. 부대찌개는 아트정이 카드로 달려라 하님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등산 마치고 오늘 달려라 하님과 함께 부대찌개집, 송탄의 유명한 데라는데, 네, 최내집 부대찌개. 아, 예, 부대찌개 한번 보여주시고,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달려라님 오늘 산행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산행도 저희 아트정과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콤달콤님이세요?
맛있어요?
네?
어때요?
윤빵님이세요?
달콤이 어때요?
윤빵님?
여기 한번 보세요.